안녕하세요. 에스에스엔 사 기 한연입니다. 여기는 지하철 일 호선 화서역입니다. 위치는요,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라고 하네요. 오늘은 요즘 핫플 중에 핫플인 스타필드 수원을 둘러볼 예정입니다. 오늘은 제 혼자 단독 출연이랍니다. 조금 외롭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여유를 가지고 꼼꼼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씩씩하게 출발하겠습니다. 출발! 스타필드 수원은 올 일월에 개장한 대규모 복합 쇼핑몰입니다. 지하 팔 층부터 지상 팔 층까지 건물의 즐길거리와 볼거리, 먹거리가 가득한 곳이라네요. 지하철 일 호선 화서역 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십 분 정도면 올 수 있습니다. 별마당 도서관은 스타필드 수원의 대표 명소입니다. 이 독특한 인테리어와 다양한 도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누구나 편안하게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죠. 어, 저도 책을 한 권 골라보았습니다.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. 오늘 여기를 찾은 제 마음을 울린 귀절이라고 생각합니다. 단 하루, 단 한 번뿐인 오늘, 현재를 즐겨라. 어린이들을 위한 별마당 도서관, 별마당 키즈도 있는데요. 별마당 키즈에서는 매주 일요일 두 시와 다섯 시에 무료 공연이 열리기도 한답니다. 공연 내용은 매주 다르고 스타필드 수원 홈페이지에서 미리 확인이 가능합니다. 스타필드 이 층과 칠 층에는 다양한 먹거리 경험을 제공하는 공간인 고메스트리트와 잇토피아가 있습니다. 여러 종류의 음식이 한자리에 모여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는 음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 식당들 중에서 어떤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싶으신가요?
너무 맛있겠는데?
스타필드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스포츠 몬스터라는 스포츠 and 액티비티 시설이 있는데요. 이곳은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다양한 스포츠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.
새로운 세계? 한 번도 와본 일이 없어요.
스타필드에는 가족을 위한 다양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. 아이들만 들어갈 수 있는 째깍섬, 필라키즈 매장의 브이알 테니스 체험, 잇토피아 키즈존, 어린이 실내 놀이터인 챔피언 더 블랙 벨트, 무언가를 배울 수 있는 클렉스콥 등이 있답니다. 스타필드는 또한 반려동물 동반이 가능한 곳인데요. 그래서 반려동물을 위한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. 스타가든이라는 반려동물 놀이공간, 반려동물 호텔과 유치원 등이 있습니다. 또 스타필드에는 다양한 쇼핑 공간이 있습니다. 의류, 잡화, 뷰티 등 다양한 상품들을 보고 구매할 수 있으며 이용할 수 있어요. 오늘 저와 함께 스타필드 수원을 둘러보신 소감이 어떠신가요? 아, 저는 이것을 돌아보면서 정말 즐길 거리, 볼거리, 먹을거리가 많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를 만들어서 방문해 보시면 좋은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